남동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이 공공기관 탐방 체험 활동을 했습니다. 남동구 태국 방콕 시장개척단이 태국에서 일대일 현지 미팅을 했습니다. 제오 회 남동구 청소년 문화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남동구와 남동장애인종합복지관이 제이십 회 비루고개 축제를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티비 뉴스 아나운서 백일홍입니다. 남동구가 남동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공기관 탐방 체험 활동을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과 함께 남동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오월 십팔일 남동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 칠십구 명이 남동구청 등 공공기관 탐방 체험 활동에 나섰습니다. 초등학생들이 평소 접하기 힘든 공공기관을 견학함으로써 미래 직업을 탐색하게 하고 학생들에게 지역 내 공공기관의 역할을 알리기 위해 기획된 행사인데요. 학생들은 남동구청을 비롯해 평생학습관, 보건소, 남동장애인종합복지관, 만수종합사회복지관 등 남동구의 공공기관을 방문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박종효 구청장과 만나 각자의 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직접 준비한 질문지를 토대로 기관의 직원들을 인터뷰하고 답변을 듣기도 했습니다. 박종효 구청장은 이번 체험활동을 통해 남동구의 미래인 어린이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기쁘다면서 앞으로 교육 현장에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지역사회 어린이들이 더욱 좋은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태국 현지 시장을 발굴하기 위해 떠난 남동구 태국 방콕 시장 개척단이 현장에서 바이어들과 일대일 수출 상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남동구 태국 방콕 시장 개척단이 지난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나흘간의 일정으로 태국 방콕에서 수출 상담회와 우수기업 제품 샘플 전시, 현장 마케팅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시장 개척단에는 수출 경쟁력과 시장성을 인정받은 남동구 내 열다섯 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이십이일 태국 현지에 도착한 시장 개척단은 다음 날인 이십삼일 방콕 스카이뷰 호텔에서 현지 바이어들과 만나 일대일 수출 상담을 했는데요. 무중력 혼합기부터 디지털 도어락, 화장품, 조리도구 등 다양한 분야의 제품을 설명하는 등 해외 시장 판로 확보에 힘썼습니다.
전체 수출 상담 규모는 약 팔백칠십칠만 달러로 이 가운데 거래가 유력하거나 계약 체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금액은 약 사백사십칠만 달러로 전망됐습니다. 현지에서 바이어들과 만나 지역 기업의 경쟁력을 적극 홍보한 박종효 구청장은 우리 기업들의 수출 판로 확대를 위해 현지 업체의 반응과 진출 가능성을 확인할 기회였고 매우 긍정적이었다며 수출 상담이 즉시 계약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만큼 지속적인 지원과 피드백으로 기업들의 판로 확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며 열린 제오 회 남동구 청소년 문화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청소년의 달 오월을 맞아 열린 제오 회 남동구 청소년 문화축제가 지난 오월 이십일 남동구청 대강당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아, 엄마 아빠나 어른들이 얘기하면은
노래와 댄스, 동영상 예선에 전국 칠십 개 팀 삼백칠십여 명의 청소년이 참여하는 등 많은 관심 속에 진행됐는데요. 축제 당일에는 예선을 통과한 청소년 열 팀이 무대에 올라 저마다의 끼와 열정을 발산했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학업 스트레스를 잠시 잊고 함께 어우러져 축제를 즐겼고 축하 공연과 다양한 이벤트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박종효 구청장은 이번 행사를 위해 오랜 시간 땀과 열정으로 준비해준 청소년들에게 박수를 보낸다면서 앞으로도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스무 번째를 맞이한 비루고개 축제가 다시 더불어 사는 따뜻한 세상 만들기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지난 오월 십삼일 남동 어울림광장에서 제이십 회 비루고개 축제가 열렸습니다. 인천 남동장애인종합복지관이 주관해 남동구와 함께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다시 더불어 사는 따뜻한 세상 만들기라는 주제로 다양한 공연과 체험 행사, 이벤트 등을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화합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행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끌어냈는데요. 점자, 휠체어, 정신장애 등을 체험하면서 참여자들은 장애로 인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공감하고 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앨 수 있었습니다. 박종효 구청장은 스무 번째를 맞는 비루고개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한다면서 장애인이 불편하지 않고 차별받지 않으며 모두가 행복한 남동구가 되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갖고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남동티비 뉴스는 남동구청 홈페이지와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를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